이번 시간에는 Shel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장면은 그 쓰리디 개체를 직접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. 음, 면이 직접 이렇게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죠. 음, 예를 들면 박스, 박스를 예, 여기 평면적인 부분으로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똑같은 박스로 만든 건데요. Shell, Modify에 Shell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거는 offset이랑 약간 투디의 offset에 extrude 한 거랑 거의 유사한 그런 개념이에요. 어, 일단 Shell을 누른 다음에 자기가 찍고자 하는 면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값을 입력해 주면 되는데, Shell의 옵션은 몇 개 있지는 않습니다. Inside, outside, both 두 가지가 있는데, 지금 inside에 맞춰 놓고 이렇게 수치를 스냅을 꺼놓고 해줘야지. 스냅 꺼져 있네요. 워낙 작기 때문에 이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한번 해볼게요. 아, inside, outside 사 밀리미터 똑같은 사 밀리미터. 음, 아니면 edit feature inside, outside. 자, 이게 앞에 있던 부분이랑 서로 조금 안 맞았던 모양입니다. Edit feature. 이럴 때는 undo가 제일 좋아요. 돌아가서 한참 하는 것보다. 자, 보세요. 여기에다가 어, Shell을 적용하고 싶다. Outside. 예? 아직 엔터 치지 않았기 때문에 inside. 밖으로는 표현이 안 되죠. 그 다음에 both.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투디뿐만 아니라 쓰리디에서도 동시에 되기도 하고요.